뭐야 저거? 울산바위가 보이는 곳입니다. 성인대라고. 성인대요, 성인대. 여기가 산골이라서 산골인지 뭔지 바람이 무지 많이 불어가지고 좀 흔들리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요. 이게 모션 타임랩스입니다. 모션 타임랩스 이제 움직이면서 이제 사진을 많이 찍어서 동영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주 좀 약간 좀 모션이 있으니까 좀 멋있어요. 이게 작동 원리는 이제 12V 볼트가 12V 이제 전기가 들어가가지고 여기 모터를 구동시켜 갖고 이제 벨트, 타이밍 벨트를 타고 이렇게 자동으로 돕니다. 이게 좋아요. 이제 카메라를 얹이고 바로 촬영하면 될 것 같아요. 되고 이제 올라가죠. 이제 우리 아주 사랑스러운 우리 아들 누구야? 복덩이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하여 또 이제 뭐 저걸 적어야 돼요. 봐봐요. 이제 돌을 요래 넣는 거예요. 돌이 많네요 여기. 어떻게 누가 이걸 베개로 비고 잤는지 몰라도. 뭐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 하면 뭐 어지간하면 안 넘어가요. 이런 억지로 업어뜨리려 해도 잘 안 돼요. 우리 저 우주의 기운을 받아야 되는 복덩이에게 여기 편지를 쓸 거예요. 뭐라 쓰냐면 일단 쓸 때 요 위치가 또 판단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설악산 은하수고, 은하수 설악산 울산바위 복덩이에게 길을 줘라. 길을 주세요. 울산바위 복덩이에게 길을, 은하수 울산바위 복덩이에게 길을 팍팍, 길을 팍팍 줘, 팍팍. 이제 요것을 저기 저 삼각대에 고정을 시킬 거예요. 또 이제 줄로 해갖고 이제 그냥 연결입니다.
다행히도 지금은 바람이 좀 감소 상태인데 아까 어우 말도 못하게 무지막지하게 불어가지고 아까 겁이 났어요 막. 우리 사랑하는 아들이 지금 이제 태동도 시작하고 이제 마누라 배에서 이제 태동도 하고 지금 아주 상황이 좋아요. 벌써 은하수의 기를 많이 받았는지 막 은하수 울산바위 복덩이에게 기를 팍팍. 아, 이 바위가 이걸 기를 팍팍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끄내기를 뒤로 했어야 되는데.